어떻게? 네, 안녕하세요. 뜨개촌 놀이터입니다. 이거 어떻게? 아, 아, 참. 이게 잘, 어, 이게 여기로 들어갔구나. 어, 어? 아고, 이거 너무, 너무 야해가지고요. 아구, 이걸 얼른 두르고서, 아이고, 그러니까 디자인만 생각을 하고 뜨고 보니까 너무 짧아가지고 지금 속, <laughs> 아, 아, 어, 이거 뒤에도 괜찮나? 뒤 가려지나? 아, 가려지네. 아. 지금 탯줄, 지금 막 태어난 옷 속에, 이거는 며칠 전에 우리 남편 생일 거기에 갈 때 걸쳤던 거고, 근데 색 배색이 얘랑 얘랑 맞아가지고요. 음, 제가 아, 이렇게 하니까 좀 더 편안하고 막 이렇게 떼뚱하게 이 길게를 안 빼갖고 하다 보니까 조금, 어휴. 음, 아, 어, 이 속에 이 미니 원피스가 됐네요. 이거 그냥 이렇게 모양을 한번 잡아보고 시작은 해놓고 한 달 전쯤에 시작해놓고요. 들일이 바쁘니까요. 뭐 고구마, 고추, 뭐 아직 콩은 못 심고 제가 거꾸로 했답니다. 콩을 먼저 심어야 된다는데 들깨 모종을 먼저 붓고, 아, 아무튼 뭐 그냥 <laughs> 어느 건 너무 늦게 되고 또 어느 것도 너무 일찍 하고 막 저 혼자 막 보이는 대로 뭐 보이는 대로 막 심고 하다 보니까 주변 어르신들이 또 그러시네요. 콩을 <laughs> 먼저 심는 거라는데 들깨 모종 때문에 해마다 너무 고생을 하고, 어, 여기저기서 막 얻어다가 심게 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삼 년 전부터는 제가 해, 제대로 해보겠다고 되게 노력을 한 것이 올해는 또 조금 너무 일찍 했는데다가 비가 와가지고 또 나기는 또 이런 때는 또 더 빨리 나죠. 그러니까 일찍 심었는 건 또 빨리 나고 늦게 심으면은 또 더 늦게 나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원피스가, 아, 어떻게 이거 그러니까 이 원피스가요, 사실은 이 색이 적은 딸이 저번에 이, 이, 이제 시작해 놓은 거 거기다 놔둔 거 보고 엄마 이거 색깔 이쁘네 그러긴 하던데, 제가 이 색을 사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이걸 지금 제가 뒤를 자세히 보여드리지를 못해가지고, 제가 아는 선생님 가게가 조금 오래된 가게라서 선생님께서 좀 저도 물론 막 늘어놓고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다 보니까 제대로 못하지만 그 선생님도 조금 관리 소홀로 이렇게 실이 좀 오래된 느낌? 실이 그러니까 속에는 이 색이 맞는데 겉에는 막 드럼 타가지고 <laughs> 말 그대로 좀 어쨌거나 그걸 사다가 제가 빨았어요. 저는 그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해요. 그 선생님이 좀 싸게 주시기 때문에 그냥 그러니까 많이 사다가 너무 더러운 거는 또 세탁을 해가지고, 그래서 사실은 이 앞에 이 색과 뒤에 나중에 뭐 어떻게 저기 하게 되면 뒤에 색이 같은 실인데도 불구하고 색깔이 틀린 거죠. 그러니까 햇빛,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집에도 여기 지금 집 이 층에 여기도 막 햇, 햇빛이 들어오면은 햇, 창문이, 창문이 또 이쪽인데 그쪽에다가 대고 말씀드리고 있네. 어쨌거나 그냥 이게 막 탈색이 되는 것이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걸 <laughs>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냥 좀 상태가 안 좋은 것도 사다가 세탁을 해서 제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우 덥네 또. 이거 잘 안, 잘 안 돼갖고 한 세 번 지금 다시 하다 보니까 좀 덥습니다. 네, 감사합니다.